아무튼 이천 년 전, 이천오백 년에서 이천 년 전에 인류 역사에서는요, 이상한 일들이 엄청나게 벌어진 겁니다. 그때가 인류가 한참 이제 전 세계적으로 부족 단위로 되게 이렇게 그 소규모로 살다가 이게 연합되면서 대규모의 삶이 시작된 시기예요. 그러면 그때 무조건 필요한 거는 황금률이에요. 그래서 신기한 게 그때가 기축시대니 축의시대라고 철학자들이 정의하거든요. 칼 야스퍼스가 기축시대, 축의시대, 기축통화 그러죠. 아주 근본이 되는 시대라는 겁니다. 인류 문화의 원형이 제시된 시대. 그러니까 더 고대는요, 대개 이 부족사회나 더 소규모 단위로 인간들이 살 때는 자기들 그 작은 단위에서, 부족 단위에서 납득할 만한 논리면 됐다고요. 그러니까 그게 말도 안 되는 신화라 하더라도 지금 뭐 아프리카나 아마존 어디 부족 찾아가면 그냥 말도 안 되는 신화를 갖고 있어요. 과학하고 맞지도 않는. 근데 그 안에서는 그걸 믿고 그냥 살아요. 큰 그 문제가 없다고요. 그 안에서 다 그 논리로 해결을 하고. 그러니까 어떤 소규모 단위에서만 통할 수 있는 논리도 다 먹히는데 이게 만약에요, 여러 부족이 모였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현재 아프리카나 아마존의 여러 부족들이 여러 부족이 모여서 통합적으로 통합된 시스템 속에 살아야 된다 그러면요, 난리가 납니다. 이제 자기 부족 그 고유의 신앙들이 안 먹힌다고요. 결국 그러니까 그때 인간의 원형이 제시됩니다. 인간이 공생하려면, 즉 우리 가족 속에서는 그 논리가 다 먹혔는데 남의 가족하고 벌써 이렇게 얘기를 나누려면 보편적이어야 돼요. 더 보편적인 논리가 아니고 씨알도 안 먹힙니다. 더 보편적인, 그리고 인간이 어디까지 보편적일 수 있는가에 대한 탐구가 이루어진 게 그 기축시대예요. 그게 이천오백 년에서 이천 년 사이인데 예수님, 부처님, 공자님 다 그때 태어났죠. 그때 제시된 게 뭔지 아세요? 모든 문명이 공통적으로 제시한 게 황금률이에요. 이거밖에 없어요. 왜 이 얘기를 제가 드리냐면 모든 성인들이, 지구에 다녀간 성인들이 공통으로 연구한 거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게 새겨져 있는 게 양심이고 양심에서 나오는 게 황금률이에요. 이게 우주의 원리고 성리학자들은 이걸 원리라고 그러고 불교는 법이라고 하는 요, 요게 다예요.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도 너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게 신구약 통틀어서 모든 율법과 예언서의 골자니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보는 모든 그 경전들, 토라니 뭐니 그런 모든 걸 통틀어서 이게 다다. 근데 이런 얘기가요, 예수님만 한 게 아니에요. 유대교에도 똑같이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대교의 결론이 결국은 이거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유대, 유대교의 결론이나 내 결론이 같은데 황금률밖에 없다. 그러면 예수님만 해도 벌써 유대교와 지금 현재 기독교가 하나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원에서 하나다. 그 근원이 하나 된 내용이 이거다.
이슬람도 하나예요. 유대교에도 현재 뭐라고 나오면 탈무드 같은 거 보시죠? 탈무드에 이게 바로 나옵니다. 탈무드에 랍비들이 나와요. 탈무드에는요. 그러니까 그 시대 유대교의 보살들이에요. 유대교의 보살들이 랍비예요. 이 랍비들은요, 나라가 망해도 랍비들은 살아남아야 돼요. 왜냐하면 랍비가 유대인들의 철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철학만 전승되면, 도만 전승되면 다시 그 유대 문화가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이 랍비를 이렇게 중시하면 랍비가, 랍비와 랍비가 가지고 있는 이 철학, 지식. 근데 그 핵심이 뭐냐고 누가 와서 물었어요. 내가 탄다리 들고 서 있을 때 이 동안 빨리 얘기해라. 모든 유대의 철학을 내 한 다리 들고 서 있는 동안 얘기해라라고 하니까 딱 한마디 합니다. 랍비가 바로 한마디 합니다. 너가 당해서 싫은 거 남한테 하지 마라. 그걸로 딱 끝나요. 유대의 모든 유대의 그 토라, 율법의 핵심은 내가 당해서 싫은 거 남한테 안 하는 거. 이게 논어랑 똑같죠. 내가 싫은 거 남한테 하지 마라. 요, 요 얘기가 예수님은 황금률에서는 적극적으로 너가 받고 싶은 거 해라. 또 랍비들은 너가 받고 싶은 거 하지 마라. 같은 얘기입니다. 이걸 다르게 얘기한 분들이 계셔가지고 철학자들이 저한테 항의가 오고 그랬어요. 황금률은 잘못된 거 아닙니까? 내가 당해서 싫은 거 남한테 하는 건 맞고 내가 받고 싶은 거 남한테 하는 건 그건 잘못된 거 아닙니까? 같은 말인데 속지 마시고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같은 말이기 때문에 또 성경에 지금 구약에 토빗서, 토빗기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개신교에서는 그걸 정경으로 안 쳐요. 천주교에서는 정경으로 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개신교 성경에는 없고 천주교 성경에는 있는. 거, 거기에 뭐가 있냐면요. 너가 당해서 싫은 건 남한테 하지 마라. 요게 나와요. 이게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슬람 신앙이에요. 너가 너를 너가 원치 않는 걸요, 형제한테 하지 마라고 돼 있어요. 그건 신앙이 아니다. 기본적으로 이슬람 신앙이 아니다. 이런 철학들. 자, 이게 뭔 얘기냐면 그, 그 상황을 아셔야 돼요. 인류가 마음대로 살다가 이제 모여 살니까 싸움이 나죠. 그러니까 거기에 보편적인 해법을 우주에서 제시해야 되는데 그때 신기하게 그 정보를 가진 인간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지구에 태어나더니 한결같은 목소리로 황금률만 얘기했다고요. 각자 자기 문명에서. 자기 문명의 신화에 오염은 됐지만 아무튼 그 거기에 어떤 신앙의 모습을 하고 있건 철학의 모습을 하고 있건 간에 무조건 그 안에 골자는 황금률만 들어있어요. 황금률이 핵심이다. 그게 인류 살 길은 이거밖에 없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러고 이천 년이 지금 흘렀죠. 이천오백 년, 이천 년. 근데 지금은요, 문명이 이제 더 시끄러워졌어요. 전 세계 문명이 지난 세기에 신나게 싸웠죠. 엄청나게 죽고 신나게 싸운 뒤로 지금 다 같이 뭐하냐면 맥도날드 먹고 있고 다 같이 예, 삼성 뭐 이제 우리나라 기업은 세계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에요. 한 나라에 일어난 일은 전 세계 동, 그대로 영향을 줍니다. 동시에.
자, 이런 시대에 사니까 자, 그 기축시대보다요. 지금 업그레이드된 지금 하나의 또 기축시대에 온 거예요. 여기서 제시하는 문화의 원형이 앞으로 인류를, 인류를 어떤 지도할 수 있는 위대한 철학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이천오백 년 전에 제시된 철학들이 그 문명을 이천 년간 이끌어오는 철학이 됐어요. 그런데 그 문명 단위들이 또 한 번 충돌이 나서 또 하나로 더 하나로 녹았다는 거죠. 지금 이 시대는. 이 시대 보살들이 되시려면 이 시대 상황을 읽어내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이 만약에 보살도를 여기서 펴신다면 뭘 해야겠습니까? 황금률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나와야 되는데 황금률 자체가 업그레이드 될 수는 없어요. 이게 이거는 영원한 본질이기 때문에. 다만 뭐가 업그레이드 되냐면요. 그 시대는 그 시대의 특정 작은 단위들이 합쳐졌다고 해도 또 성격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 시, 문화마다 다 다르거든요. 서로 칼라가. 그 문화에 맞게 황금률이 제시됐다는 거죠. 그런데 그 문화들이 또 한 판 붙어가지고 지금 더 세계가 하나의 문화로 통합됐다는 거죠. 그럼 지금 제시되는 황금률은요. 전 세계 보편적으로 먹힐 모양으로 제시되겠죠. 그걸 생각하신다면 지금 이 시대가 갖고 있는 의미를 이해하시려면 여러분 이천오백 년 전, 이천 년 전에 성인들, 철인들이 막 전, 그 종교의, 전 세계 종교의 교주들이 쏟아져 나올 때 그때 제시된 인간의 원형의 철학이 뭐였는지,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 제시되는지 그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게 다예요. 그래서 이 지금 오늘 화엄경에서 다룰 위대한 인간인 팔지보살은 뭐냐? 황금률이 그냥 나오는 사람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자다가도 찌르면 황금률이 나오는 사람. 자다가도 깨어났더니 내가 당해서 싫은 걸 남한테 안 하는 사람이에요. 요건 어렵죠. 꿈속에서도요. 꿈속에 나온 사람들한테도 내가 당해서 싫은 걸 안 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이게 뼛속까지 그렇게 녹은 사람을 팔지보살이라고 하는 겁니다.